작가님 보러 가기.
안녕하세요.
저자 소개.
꿈을 이루면서 성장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임상의 현장이 자신의 딱 적성에 맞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영상들을 제작하고 있는 유튜브 널스비전 운영자이면서 부산의 한 대학에서 간호학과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또 바로 이 책 간호대학 생활백서의 저자 신에스더입니다. 반갑습니다.
책을 쓰게 된 이유.
네, 책을 쓴 이유는요. 간호대학에서 학생들을 강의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해하기 쉽고 즐거운 강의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학생들이 현실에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 힘듦에 대해서 저도 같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요, 성공적인 대학생활을 하고 싶어요. 핑크빛 청춘을 기대하고 있어요. 라는 것보다는 지금 힘들게 버티고 있습니다. 무너지지 않아야 합니다. 어렵게 지금 오늘을 살고 있어요. 라고 호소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다그치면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학생들을 쉽게 볼 수가 있었고요. 사랑하는 우리 후배이자 제자인 학생들에게 무엇이라도 도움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학생들은 어디 물어볼 곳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상의할 사람이 없었고 자기 자신이 잘 하고 있는지 누군가에게 확인받고 싶어 했습니다. 학생들의 상황은 개별적으로 너무나 다르고 다양합니다. 제가 모두를 일일이 만나서 개별적으로 코칭하는 것은 불가능하기에 학생들이 어려울 때 꺼내 볼 수 있는, 참고할 만한 그런 안내서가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는 간호사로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고 또 다른 무언가에게, 다른 누군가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모두 채워 놓았습니다. 현재 대학에는 저보다 물론 더 훌륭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교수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아직 한참 부족하지만 학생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이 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간호대학 생활백서 추천 독자층.
추천하는 독자층을 말씀드리자면요. 간호대학을 지망하는 고등학생에서부터 간호대학 신입생, 그리고 고학년에 이르기까지 간호대학에 관심이 있는 누구나는 모두가 추천 대상입니다. 우리 저학년 입장에서 읽게 되면은요, 보다 여유 있는 대학생활을 어, 즐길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졸업 설계가 시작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감 있는 대학생활을 꾸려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취업을 앞둔 고학년 입장에서는요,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의 모범 답안 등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취업뿐만 아니라 어, 졸업 이후에 자기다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어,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간호대학생 전 학년에 이르러서 추천하는 도서입니다.
간호대학 생활백서 책 소개.
네, 먼저 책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는 간호대학생의 입학 때부터 졸업까지 알차고 보람 있는 학창시절을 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정보와 학년별 학습법, 그리고 익혀야 되는 내용들, 그리고 꿈과 비전, 그리고 나다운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선배이자 교수로서 추천하는 안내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은 간호대학 생활을 어떻게 잘 꾸려나가야 되는지 스스로 확인할 수 있고 또 스스로 안정감을 가지고 생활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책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짜잔! 이렇게 책이 왔습니다. 그러면 책 안에 무슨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책이 정말 부들부들 너무 이뻐요. 안에는 이렇게 저자 소개도 있고요. 어, 목차부터 빨리 볼게요. 목차 보면은 학년별로 궁금한 내용들을 수록을 해놨는데요. 일단은 우리 신입생들은 궁금한 게 굉장히 많죠. 그래서 궁금한 것이 많은 새내기에게 제가 하는 말을 모두 써놨습니다. 어떻게 하면 신입생활을 잘 보낼 수 있는지, 그리고 간호학과에 대해서 어떤 곳인지, 그리고 여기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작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입생들이 성적을 의외로 잘 관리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신입생과 성적의 그런 관계들 어, 간략하게 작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장학금 타는 방법, 일 학년 공부법, 그리고 방학생활을 어떻게 잘 보낼 수 있을지 나와 있습니다. 일 학년 때 아무래도 방학생활이 제일 여유가 있죠. 그래서 이때 방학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작성을 했고요. 이 학년은 많이 힘들어해요. 전공 교과목이 시작이 되면서 많이 힘들어하는데 이때는 위기가 아니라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인생에서의 위대한 기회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위대한 기회로 만들 수 있을까? 처음에 기본간호학에 대해서 학생들 관심이 많거든요. 이 학년 때는 내용들, 그리고 나이팅게일 선서식이라는 어, 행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행사를 조금 더 의미 있게 할 수 있도록 내용이 작성되어 있고요. 이 학년 학생들 성적에 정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적을 올리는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작성이 되었습니다. 자, 삼 학년 때는 임상 실습 나가지요. 안녕하십니까? 학생 간호사입니다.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래서 임상 실습과 관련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일단 삼 학년 공부법 있고요. 임상실습 준비법, 그리고 잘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 이렇게 여러분 다 나와 있어요. 지침서 쓰는 거, 케이스 스터디 하는 거, 성인간호학 실습 성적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 벤치마킹 하는 방법들 다 나와 있으니까 잘 보시고 활용해 보세요. 이제 사 학년 입장에서는 예비 간호사를 정말 체감하는 어, 학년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국가고시 준비하는 거, 그리고 이제 취업 면접을 준비하게 되면서 자기소개서 작성하고 어, 면접을 준비하고 뭐 이게 이제 큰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소개서와 면접에 대해서 모범 답안을 모두 수록했습니다. 그래서 본인 준비하시는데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대학생들은 이십 대 청춘을 보내고 있어요. 이 시기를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는 앞으로 남아있는 삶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가를 결정할 만큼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무엇보다 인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자기다운 삶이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를 쫓아가고 누군가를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자기다운 삶이요. 그러한 삶을 살도록 여섯 가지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 읽고 여러분들만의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책을 넘기면서 쭉 보면 이렇게 그림도 많고 예시도 잘 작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따라하면 될 수 있도록 예시를 작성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읽다가 지루하지 않게 형광펜으로도 칠해 놨어요. 보시면 되고, 자기소개서나 면접을 앞두고는 어, 이렇게 모범 답안으로 해당하는 것들을 제가 저만의 생각으로 잘 작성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하시거나 할 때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마지막은 자기다운 삶의 방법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으로 책은 끝나게 됩니다.
독자에게 드리는 말씀.
네, 마지막으로 제 책을 읽어주실 어, 독자님들께 한마디 하는 것으로 끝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현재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내일은 오늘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간호대학생으로서 맞이하는 대학생활은 결국 자신이 무엇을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어요. 이 책은 독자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삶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참고서로서 작성이 되었습니다. 잘 활용하여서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여는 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